저희 지금 라발레빌리지 맞죠, 오빠?
응. 손 조심해라, 다.
에서 지금 이제 손 죄송해요. 라발레 빌리지에서 이제 한 바퀴 이제 뭘 살지 이제 한 번씩 이제 머릿속에 담아왔고, 지금 밀크쉐이크랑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이제 진짜 뭘 살지 의논 <laughs> 하는 중.
<laughs>
왜냐면 지금 저 의논을 안 하면 다 살 수도 있어. <laughs> 왜 이렇게 저렴한 거예요 도대체? 여기 꼭 오세요. 진짜 무조건 파리 오면 무조건 오셔야 돼요.
파괴왕, 밀리, 또, 또, 또. 오케이.
어? <laughs> 내 유튜브 신경 안 써도 돼.
야, 장난 아니네, 크네.
와, 장난 아닌데, 여기?
여기가 털이야?
페드라 알카.
이거 밑에 이건 뭐야?
페드라 알카.
헤드라 알파.
이거 감자튀김 같지 않아?
어, 그런 거 같아.
이건 뭘까? 단호박죽 같은.
아니야, 냄새가 고기죽이야.
게살죽 같은 거래.
어.
아, 죽을 이렇게 주는구나.
근데 이게 진짜 맛있다는데?
잘하지?
아, 어. <laughs>
전직이었어가지고.
어.
와.
아, 이 먹기 좋게 저희 지금 일일이 다 빼주시고 있어요. 처음에 왔는데 오픈 전부터 줄이 많이 서 있더라. 오징어?
이거 맛있네. 어.
이거는 무슨 소스 안 찍어 먹어도 돼? 여기 소스 없어?
아, 소스 간이 다 돼 있어.
다 돼 있어?
응, 엄청 맛있어.
드디어 첫 입.
응.
야, 미연이 드디어 저녁이 안 망하네.
응.
왜 너무 많았어?
배송 망했지.
음.
어제 그 이상한 파스타 먹고.
음.
뭘 먹어야 되나?
아니, 우리 섭이 오빠네랑은 자주 만나나 보다.
우리 집에 그때 한번 또 그 신혼여행 갔다 오셔가지고 초대해가지고.
한 번 오고? 아.
와.
저희는 루브르 박물관에 해 지고 왔어요. 해 지고 오면 예쁘다고 해가지고.
미안.
이거?
저렇게 롱 이렇게 쥐고 찍는 건가 봐.
어떻게?
이렇게 여기 위에 꼬다리를
뭐야, 여기 지금 다 뭐 이렇게 동상들이 서 있잖아. 누굴까?
김씨, 이씨, 박씨, 최씨, 정씨, 윤씨.
지금 아침 6시 41분인데 저희가 좀 다른 지역을 가요.
안시.
안시. 그래서 좀 일찍 나왔고 몇 시간 걸려?
3시간?
아, 그럼 화장품 챙겼어도 됐다.
그래서 난 귀찮아서 하라고 했던 것 같아.
아,
미안해, 너무 멀리 가면 안 된다, 일로. 좋네.
응, 노란.
맛보기는 뭐 어디 가나 있을 것 같은데?
근데 이거 노란색 아니어도 괜찮아? 노란색 자두가 없네. 여기 오면 노란색 자두가 맛있다고 해서 찾고 있는데 안 보여요. <laughs>
좀 샀다. 요 강가에서 찍으려면 이건 좀
뭐하셈?
여유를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.
클로즈업.
다시 거기서 이쪽으로 시작. 그래 보여. <laughs> 깍. 조질 수도 있고.
조지면은 그거 안에 들어가게 하지 마.
좋아, 좋아, 좋아. 맛있어. 아, 소리 맛있다.
가져오려고 그랬.
서우 지금 안 자고 있는 거야?
아니야, 아까 봐.
아, 이게 오빠 먹고 싶었던 그거 아니야? 문어? 헉, 맛있겠다.
Merci.
잘 먹겠습니다.
이거 하나만 먹을 거야?
맞네, 1컵을 하나밖에 안 준다.
오빠 나 전신.
응?
내 앞에 지금. <laughs> 오빠가 여행 중간에 이거를 사야 되는 계획이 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시간이 계속 안 돼서 못 샀거든요. 그래서 오늘 마지막 날 꼭 사야 된다면서 여기로 왔습니다. Wow. 우리 서우 유니폼 thank you.
와, 와, 와. Gracias.
<laughs> 강민경님 유튜브에 나왔던 곳이고요. 이 와인을 강민경님이 추천해서 먹어봤는데 맛있어요. Good. 뭐 <laughs> 그게 뭔데?
맛있어.
오빠는 스테이크 너무 많이 먹어서 생선 요리 먹고 싶다고 해서 생선 요리 시켰고 하나는 스테이크 시켰습니다.
내가 스테이크인데?
왜? 그럼 왜 나한테 나 안 먹었어? 나 스테이크 먹을 거야.
와.
Here it's pepper sauce.
Beef sauce? Here? Yes. Gracias. 내가 이거 뿌릴게.
이게 무슨 소스인데?
이거 beef 소스.
미일리 스위스 파리 여행 끝. 뭐 하는 건데 그게? 뭐야 그거? 그거 하고 놀고 있었어? 응? 얼굴은 다 타가지고. 응? 뭐야 뭐야 뭐야? 이 이뻐.